지금이 소중해. 네. 안녕하세요. 와보숑 에프엠 장남순입니다. 함께 하신 우리 디제이분들 편안하게 각자 소개와 인사 나눠주실래요? <laughs> 네, 네, 편안하게.
편안하게. 안녕하세요. 김세기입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오늘 또 기쁨이 가득한 나머지 시간 행복한 날 되세요.
네, 좋습니다.
조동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하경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윤명옥입니다.
네, 여러분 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사람이 태어날 때 금수저를 물고 나온 사람이 있을까요? 또한 잘나고 부자인 부모를 정하고 세상에 태어난 사람 또한 없을 겁니다. 그런데 누구는 재벌집에다 잘난 부모 만나 떵떵거리며 살고 어떤 사람은 가난한 집에 태어나 배우지도 못하고 평생 고생만 하다가 세상을 떠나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그야말로 사주팔자가 따로 정해져서 나온 걸까요? 아니면 자기가 자기 팔자를 고치며 살아가라고 세상에 내보내졌을까요? 팔자 타령 안 해보고 사는 사람이 복이 많은 사람일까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laughs> 네, 칠십 평생을 살았지만 아직도 그게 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그 팔자라는 것이 알고 싶은데요. 우선 노래 한 곡 듣고 수다를 떨어보십시다. 네, 오늘 노래도 팔자 타령으로 <laughs> 한번 들어보세요. 가수 최예라 씨가 부릅니다.
벌써
벌써.
좋다. 얼씨구 팔자타령 팔자타령.
얼씨구나 절씨구 절씨구나 절씨구 팔자 타령 그만하고 덩실덩실 춤을 추자. 상팔자 따로 있나 만들면 상팔자지. 오늘이 괴롭다고 내일을 포기하나. 좋은 일 보면 돈이 와서 붙는 것을 왜 자꾸 팔자 타령, 왜 자꾸 팔자 타령. 징징징 울지 말고 웃음꽃을 피워보세. 싫어도 내 팔자요, 좋아도 내 팔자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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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구나 내 팔자야.
노래가 굉장히 흥겹네요. <laughs> 네, 웃고 살면 웃음꽃이 핀다는데요. 예, 여러분은 잘 살고 못 사는 것이 어디에 달렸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정답은 없겠지만 여러분이 느낀 대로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
그 옛날 노래 잘 살고 못 사는 게 마음 먹기 달렸더라.
네. 엄마는?
그런 노래 못 들어보셨어요?
아, 팔도왕.
있어요.
그게 팔도광산.
들어봤.
팔자만은 아니다.
음,
네.
예, 예, 예.
팔도광산일 거예요, 아마 그 노래. <laughs>
그 잘 살고 못 사는 게 마음 먹기 달린 거지 팔자만은 아닌데 우리들은
맞아요.
네.
팔자 탓을 하죠. 왜냐하면 뭐가 잘 안 되면 해.
네.
잘 됐다고 잘 돼서 팔자 탓하는 사람 못 봤어요.
맞아요.
잘 안 되면 아이고 내 팔자야 땅을
<laughs>
잘 되면 내 탓이지.
치면서 우는 거거든요.
어.
<laughs> 잘 되면 내 탓.
그러니까 안 될 때 뭔가 예, 핑계 댈 게 필요해서 팔자를
맞아요.
맞아요.
따지게 되는데 사실 예, 인간이 약하다 보니까
어.
음,
그러니까 뭔가에도 뭐가 안 되면은 핑계 댈 게 거리가 필요하다 보니까 팔자를 이제
맞아요. 예.
맞아요.
예, 탓을 하게 되는 거
그냥 핑계 대는 거예요.
맞아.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때문에, 누구 때문에
네.
음,
안 된다고.
네.
음, 음, 음.
예.
잘하면 내가 잘한 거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laughs>
잘하면 내, 자, 내 덕이고
그냥 누구 때문에가 아니라 누구 덕분에
어. 네.
맞아요.
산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그게 그렇게
네.
음,
안 되고 자꾸 핑계를 대잖아요.
핑계.
그러니까요.
안 되면 핑계 대니까.
예.
<laughs>
그러다가 제일 무난한 핑계가 팔자잖아요.
네.
남, 남 <laughs> 탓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정, 어.
그 어, 어차피 내 거니까, 내 팔자잖아. <laughs> 내 거 핑계 대니까 <laughs> 탓하는 거니까.
어. 할 말 없으면 팔자속 아니야.
어, 팔자가 아니다.
<laughs> 그러잖아.
그,
아, 저는 팔자란 말보다 뭘 잘 안 되면은 이렇게 좀 포기하고 그런 마음으로 아우 내 복이야, 내 복이 여기까지야 이런 말을 잘 쓰거든요.
예, 예.
<laughs> 예, 그러고는 아우 남 복 탈 때 어디 가서 뭐 하고 있니라고 복을 못 탔을까? <laughs> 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옛날에는 여자, 여자 팔자는 뒤웅박
뒤, 뒤박.
지금 막, 음.
팔자. 그래서 남편 잘 만나면
음.
어, 팔자 고친다고.
팔자 고친다. <laughs> 그런 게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야, 그 남자 만나서 팔자 고쳐라. 어?
예.
아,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오로지 여자는 시집 잘 가는 거.
그, 예, 그냥 <laughs> 얼굴 이뻐가지고 시집 잘 가면 된다, 공부 못해도 돼, 막 이랬던 시대.
어,
그런 거를 잘 따져보면 뭐 때문이냐. 그 옛날에는 농사를 지어, 농자 천하지 대본이라고 해서
예.
맞아.
농사 짓던 사회이기 때문에 힘이 필요했어요. 그게 남자의, 남자는 아무래도 힘이 세고 여자는 암만 해도 힘이 약하다 보니까 남자, 그래서 아들을 원했고 남자의 힘이 필요했던 사회다 보니까 그래서 남자를 오히려 떠받들고 여자는 그저 부속물일 따름이고, 그래서 별로 이렇게 가치를 인정을 못 받은 게 여자인데 요즘에 와서는 변했잖아요.
예. 예.
예.
오히려
아, 맞아요.
음,
그 여자가 더 머리도 좋고 우수하게 태어난대요. 왜냐하면 그게 조물주가 여자는 생명을 잉태해서 낳아서 키,
음.
음, 음.
키워야 되니까 자연히 여자를 우수하게 만들어야지만 그 이세를 잘 키운다는
어,
오, 말 되네.
얘기죠. 예, 그래서 또 아이들은 엄마 머리를 닮는데요.
<laughs>
그래요.
예.
어, 그거는, 어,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자가 우수하다. 그래서 언젠가부터 여자 파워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법, 네, 사법고시를 보면은 여자들이 휩쓸고, 무슨 하여간 시험 보는 거에 대해서는 여자들이 휩쓸었는데,
얼마 안 됐죠. 한 이십 년, 삼십 년? 예.
음.
사실 제가 교대 들어갈 때도 서울교대도 남자들은 점수가 없었어요.
음, 어,
어,
그래서 남자는 커트라인을 따로 했어요. 저 밑으로 낮춰서.
어.
음.
그럴 정도로 그러니까 더 여자들이 우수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던 거죠.
오.
그 다른 쪽도 아마 그래서 사법고시나 뭐 이런 데서 여자들이 이제 바람이 불기 시작한 거였죠.
네, 그 바람이죠?
네. <laughs> 그래서 언, 언젠가부터는 그랬어요. 대한민국이 발전하려면 여자의 힘을 이용해야 된다.
음,
아,
그래서 점점 점점 여, 여성 파워, 여성 가족부가 생겨났어요.
여자가 팔자를 만들어 가야 되네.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예, 여성부가 생기고
팔자, 팔자, <laughs>
예.
그렇게 되기 시작한 거죠.
팔자.
예.
음.
<laughs>
팔자하고 그럼 운수하고는 뭐가 틀려요? 좀 비슷한 것 같은데,
그게 비슷하긴
예,
비슷한 거,
비슷하죠, 그게.
사람이 만든 용어 아니에요?
비슷한데
<laughs> 예,
아니, 비, 그런 것 같아요.
운은
팔자는 변함이 없이 변하지 않는
예.
타고난 거.
어.
예.
거고 타고난 것이고, 예,
아예 정해진 거고,
운은 바뀌는 거잖아.
운수는 운은 변화가 어, 변화가 있는 거.
그때 그때 조작이 되는 건가?
노력의 대가고.
행운은 와야지 되는 거고.
<laughs> 아,
무슨 연수나 달이나
그러면은 그게 이제 좀 서로가 암- 어폐가 있죠.
예.
뭐 뭐에 따라서
예, 서로가 또 어폐가 있죠. 이 날짜나 그날에 따라서 변할 수 있다면은 나의 팔자가 그날에 의해서 변했는데 그러면 전체적으로 그날 그날이 모이면은 인생이 되니까 또 팔자라는 것도 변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지 않을까요?
음, 음.
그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애매해서 예.
아, 그런가? <laughs> 헷갈려, 뭐가 뭔지.
그래서 그쪽으로 전혀 평소에는 생각을 않고 살다가 이제 갑자기 팔자에 대해서 <laughs> 예, 방송을 하려니까 이- 그런 의심, 예, 의문점이 생기더라고요.
결국, 예,
예.
이게, 음, 팔자라는 게 그 내가 태어날 날씨 뭐 이런 거를 다 해서 보는 거잖아요.
팔자하고 운수는
사주, 예, 생년월일,
이게 사주 팔자라 그래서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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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명리잖아요. 명리.
예.
그러니까 내가 태어난 날에 대한 명리인데 저도 그 명리, 그러니까 팔자 이렇게 이제 신수를 보고 뭐 무슨 보면은 어, 뭐 이건 좋은데 이, 이- 이게 좀 안 좋겠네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어, 의문이 들어요. 이 안 좋은 게 이런 걸 보기 본다는 거는 안 좋은 거를 고치기 위해서 보는데 너는 거기에 머물러서 살아라. 라고 그래서 한번 보시는 분한테 여쭤봤어요. 그럼 이렇게 나쁜 거를 그러면 어떻게 고쳐야 됩니까? 고치는 방법이 있습니까? 근데 아마추어들하고 이제 동네에서 그 보시는 분들이니까 거기까지는 제가 공부를 안 해서 <laughs>
참, 그 양반 솔직하네.
아,
<laughs>
그래서
그게요. 저는 이제 어서 들었는데, 예, 팔자 이 운수를 보는 거, 이 사주를 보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네.
날씨 예보나 마찬가지다. 그 그걸 점을 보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꼭 그걸 믿으라는 게 아니가 아니고 날씨 예보처럼 미리 알아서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어,
음, 네.
나쁜 운을 막으면 된다. 그런 게 이제
어,
네.
어, 운세를 보는 이유다.
그런 것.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걸 꼭 믿으라는 게 아니고 대비해서 자기가 마음가짐을 고쳐서 어, 고쳐서 운을 이겨나가라는 뜻이에요. 날씨 예보하고 거의 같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일단은 그렇게 크게는 그런데 날씨 예보도 이제 오늘 비가 오는데 내가 까먹고 우산을 안 가진 것 같이 예, 대비를 해서 우산을 가지러 가면 되는데 다 알고서도 까먹고 안 나가는 것 같죠.
예, 대비하면 되니까.
어쨌든 비라는 대세 대세가 있고 내 그러니까 팔자라는 게 그거야. 내 운명의 대세는 있는데 이거를 내가 우산을 가져 나가면은 그런 나쁜 거를 나쁜 거를 나쁜 거를 막고 피해가는 거고 그렇지 않, 않으면은 그래서 제가 명리로 물어보 그분한테 물어본 이후에 그럼 내가 공부를 해야 되겠다 하고 책을 사놓고서는 이
운이 좋은 거고.
아,
년을 지금 묵히고 있는. <laughs>
그러니까 예, 예.
이게 팔자가 아닌가. 내가 가는 길이 내가 가는 길이 아니 아닌 거를 괜히 공부하려고 애쓰지 않았나.
그럼 팔자를 그대로, 팔자가 따로 있다고 믿으세요?
어, 뭐 저는 기본적인 거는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게 어, 내가 게으르거나 노력을 안 하거나 뭐 이러면은 그거를 피해갈 수가 없, 없다고 생각하지만 열심히 노력하고 그거를 피하려고 하면은 어느 정도 피해지지 않을까. 예, 그래서
아,
그러니까
내가 뭐 지금 뭐 부자 만일 천만 불짜리 부자로 살 수 있는 운을 가진 사람인데 노력을 안 하면은 뭐 오백만 불 정도 부자로 뭐 더 낮은 부자. 근데 이 사람이 노력하면 천만 불이 아니라 이천만 불, 삼천만 불의 부자가 될 수 있는 이게 팔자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기본적으로는 조금 정해 조금은 정해지지 않았을까. 가끔 그런 뭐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팔자를, 팔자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예, 예, 예,
그거를 획 틀면은 동그라미가 되거든요. 동그라미가.
예. <laughs>
동그라미가 되면 그게 원이 되잖아. 원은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펴졌잖아. 펴진 거고 그거를 또 한 번 꼬고 또 한 번 꼬고 그러면 꽈배기가 돼버려요. <laughs> 이게 꼬고 꼬고 그러면 꽈배기 되잖아요.
음,
팔자는 변형이 잘 안 돼요. 푼다는 게 이게 좀 안 맞고 어떤 숫자를 붙여도 팔자는 변할 수가 없어.
아,
그러니까 그래서 팔자 못한다. 그러니까 그게 다 그냥 인- 사람들이 만든 그런 그 학조인데 일부터 이부터 삼부터 다, 다 고칠 수 있잖아요.
아, 아. 네.
팔자를 뭘 어떻게 고치겠어요?
한 번만 딱 돌려.
일은 이도 되고 삼도 되고.
아, 그래서 팔자를 못 고친다.
그럼요. 팔자란 숫자가 고칠 수가 없다니까.
그래서 그 말이 나왔나?
그래서 팔자를,
그럼요.
음,
그래서 그게 사람이 만든 팔자 수 그걸 만든
팔자.
팔자 소관이 그거네.
거라니까. 그럼요.
아, 팔자 못
음.
그거는 핀다는 거냐 우리가 말하는 거지만 절대 필 수가 없어요.
고친다.
다 해보세요. 일부터 십까지 다 만들 수가 있어. 옆에다 하나 붙이면 되고 또 뭐 다 되는데 팔자 안 돼. 옆으로 해도 팔이고 뒤로 해도 팔이고 다 팔이에요. 그래.
옆으로 돌려버리면.
예, 그러니까 옆으로 돌려도 거꾸로 보면 팔이고 팔자를 변형을 못 한다니까.
<laughs>
그래서 팔자.
그래서 팔자는 바꿀 수가 없다.
아,
그러니까 사람들의 인간의 마음이 약하잖아요.
네.
뭐 처음부터 그걸 무시하고 그냥 삶은 주어진 운명대로 살
누이면은
그러니까, 아,
텐데 살다 보면 뜻대로 안 되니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하니까 그 팔자라는 그 개한테 녹아나는 거야 지금. 그래서 거기서 만들어서 뭐
아,
나는, 어,
명리고 뭐고 나오는데 그거는 이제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고 저는 그런 거 안 믿어요.
오,
그러니까
<laughs>
진리를 진짜 말씀해 주신 것 같고.
그
<laughs>
네, 네, 안 믿어요.
점을 보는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예, 그렇죠.
사주팔자는 귀신도 못 속인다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팔자는 그 사람의 성격, 타고나는 그 몸의 건강 체질,
예, 예, 그렇지.
네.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성격, 그 다음에 그 사람의 그 기본 그 삶에 대한 그 얼마나 노력하고 끈질기게 하느냐 하는 악착 같으냐 이런
음,
태도.
그 사람의 기질, 그런 게 팔자에 녹아 있는 게 아닌가. 그 옛날에 그런 얘기 저 얼마 전에 들었어요. 생각을 조심해라. 그건 말이 된다. 말을 조심해라. 그건 행동이 된다.
음,
행동을 조심해라. 그게 습관이 된다.
음,
오,
습관을 조심해라. 그게 인격이 된다.
그렇죠.
인격을 조심해라. 그게 바로 운명이 된다. 이게 자기가 고쳐나가면서 덕을 쌓으면서 하면은
네, 맞아.
음, 어,
고쳐져요. 그런데 그거를 안 했을 때 기본 바탕은 타고난 거예요. 그게 기본 바탕이 팔자거든요. 근데 그거를 자기가 덕을 쌓고 해서 마치 어, 날씨 예보처럼 어, 미리 대비를 하고 참고 나가고 안 참고 부르륵 튀는, 튀어나가는 사람은 성공을 못해요.
음,
그러나 꾸준히 참고 참고 덕을 쌓아서 큰 사람이 큰 그릇이 될 때까지 참으면 그 사람은 큰 그릇이 된다는 거죠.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운을 보는 점술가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팔자는 있지만 타고난 기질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빼도 먹도 못하는 팔자라 이거지.
그래서 그거를 본인이 예, 예, 본인이
그거를 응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런 게 보면은 그 외국 요즘에 사례들 보면은 쌍둥이가 태어났는데 서로가 따로 자라거나 이러면 아까 같이
음, 예, 예, 예,
네네.
달라진다고.
예,
기질이 있는데 어떤
완전 달라지.
음,
쌍둥이들은 나중에 만났는데 거의 같은 일을 하고 있는 쌍둥이들을 보면은 그런 이제 기질대로 그거는 뭐 말씀하신 대로 이제 팔자대로도 갈 수가 있는 거고 또 다른 쌍둥이들은 자기가 노력에 의했던지 게을렀던지 어쨌든 그런 거로 변하는 거 보면은 어, 운명이나 팔자 같은 경우는 고쳐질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어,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예, 자기가 노력에
음, 음.
어떤 통계학이야.
따라서.
그러니까 그날에 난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죠.
네.
살았다는 그 통계학으로 응용을 하는 거지. 인간의 머리로서 다른 건 없습니다. 믿을 필요가 없어요.
근데 서양 사람들도 팔자에 대해서 이렇게 예, 그러니까 별자리 보는데 그 사람들은 그냥 그날 그날 운세인데 팔자를 따지나요?
<laughs> 예. 별자리 보고 다 보잖아요. 그 사람들도. 예, 예. 예. 그렇죠. 음.
그 사람들도 내가 뭐 우리 같이 아유 팔자 때문에 이게 못 사는 거야 나는 이게
그렇진 않고 아마 그날의 운을
그렇진 않지.
음,
보는 것 같아요.
예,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그 기질.
예, 그러니까 우리만 좀 특별하게 좀 팔자 소관이라든지 이러잖아요.
예. 음. 네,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탓을
옛날
예,
하느라고.
음,
걔네는 그 종교 어떻게 보면 종교라는 게 그냥 하나님을 믿는 이런 거 하나 때문에 모든 거를 하나님한테 내가 하나님을 신실히 못 믿어서 하나님이 우리가 잘못 살아서 이 벌을 준다든지 이런 거 같고 우리는 그런 게 이제 일반 뭐 미신 미신은 아니지만 우리 이제 그 전통 종교 안에서 아, 내가 잘못한 거 누가 조, 쟤 때문에 그런 거야 여러 관계 속에서 맺어져서 나온 얘기 같아요.
그렇죠. 그럼. 음, 음, 네. 음, 음. 그렇지. 남의 탓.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런 것도.
그래요.
예.
그래.
근데 저도 안 믿거든요. 팔자는 안 믿고 내가 타고난 복이다 하고 이렇게 이날 살아가는데, 가령 예를 들자면 지금 말씀 중에 이제 어머니 생겼네.
예.
가령 예를 들자면 이제 정주영 씨 같은 분은 열심히 해서 그렇게 대기업이 됐잖아요.
예.
근데 다른 분도 그렇게 열심히 하거든요.
응.
음.
근데 안 되잖아요. 안 되는 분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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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죠? 가령 그렇게 우리가 흔히 말하기에 저렇게 대기업은 하늘에서 타고난 복이다.
네.
예.
그리고 막 우리가 사는 건 우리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애쓰고 했으니까 막 요 정도 산다. 이런 것도 있고. 그것도 팔자인가요? 그러면 잘 사는 것도 못 사는 것도 노력해도 안 되는 사람 있잖아요. 제가 보면
아까 이제 말씀하신
우리의
예.
기본적인 운명이죠.
기준이, 예, 기,
예.
기본적인 예.
기본적인 타고난 <laughs>
그래서 그러는지 하여튼 이 돈복은 따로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맞아.
예.
그건 맞아.
모르겠어요, 저도.
이게 저도 이제 잘 안 믿는데
음, 예.
음,
그런 거는 그런 것 같아요. 시기.
음,
시기를 잘 타고나는데 어제 어떤 이제 배우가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음,
음.
그 시기를 자기가 더 늦게 태어났으면은 엄청 뜰 것인데 그 조금 빨리 태어나서 시기를 잘 못 태어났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음, 음, 음,
나, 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거를 전혀 안 믿어요. 그리고 평생 한 번도 봐본 적도 없고 그러는데 어렸을 때 엄마가 이제 딱 그 얘기를 했어요.
너는 내가 그때 작은 아버지가 뭔 글로써 사주풀이 하는 그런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예.
거기에 물어봤더니 너는 네가 벌어서 네가 평생 벌어서 네가 벌어서 먹고 살 팔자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어,
근데 나는 그거는 안 믿지만은 뭔가 어려움이 있으면은 그래 그래 나는 내가 노력해서 내가 노력해서 해야 되는 거야.
예.
어.
그거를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음,
그거를 어, 어, 어 그거에 대해서 음, 어, 위로를 받는다고 할 수도 있고 어쩌면은 안 되는 것에 대해서 체념하거나
아, 위로를 받는구나.
음,
어, 그것이 뭐 이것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할 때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걸 믿지.
그래도 너무 어릴 때 그 말씀을 들어가 머리에 딱 박혔잖아요. 일단은 가슴에 새겨져서 그런 거 아닌가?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그게 딱 박혔 어렸을 때 했기, 들었기 때문에 그게 나한테는 부정적인 자그, 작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작용을
그러니까 예, 예.
음.
했어요.
그거 좋았죠, 뭐.
말하자면 뭐 조심한다고 뭐 안 좋은 걸 들으면은 조심을 하잖아요.
예, 예.
이게 어떤 어떤 그
그러니까 세상이, 세상이 변화하면서 팔자도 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여자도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배우가 된다든가
음,
음.
뭐 이런, 이런 팔자는 좋지 않은 팔자라고 생각했어요.
네.
근데 지금은 연예계 쪽으로 나가는 게
그렇죠. 예.
최고죠 뭐.
가장 배우 직업의 일 순위잖아요.
좋은 직업 중에 하나죠. <laughs>
그렇죠.
옛날엔 가장 천한 직업이었어요.
그럼,
광대, 뭐
어,
네.
딴따라
그럼, 그럼.
어.
무시하고 그것처럼 세워 세대가 달라지면서 이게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럼.
시기네요, 시기.
세상이 달라지면서 그래서 그 사람의 그 기질이 정말 노력하는 사람이냐 아니냐에 따라 성공이 달라지는 거예요.
네, 맞아요.
정주영 씨가 꼭 그 사람이 진짜 팔자 때문에 된 거는 아니라고 봐요. 그 사람이 머리를 써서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그 비상한 두뇌로 그거를 잘 생각을 해서 개척을 했고 또 꾸준히 끈기 있게 해서 노력을 해서 헤쳐나갔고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저도 이제 승진의 길로 들어서 가지고 굉장히 다 같이 노력할 때 엄청난 이게 경쟁이 세요. 그 중에서도 같이 하면서도 그 중에 중간에 낙오되는 사람이 있어요. 뭐냐 하면 하다가 자기 너무나 힘드니까 건강이 낙, 건강이 나빠져서 병원에 실려가서 입원해가지고 포기하는 사람. 또 너무나 하다가 여러 가지 뭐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어디로 자기에 맞게 그 학교를 가야 되는데 승진해서 그쪽에 가서 거기에 대기 수, 같은 경쟁자가 유난히 많은 학교로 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 거기에 밀리는 거예요. 경쟁 대열을.
그렇죠.
그 사람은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운 좋게 승진자 없는 학교로 가가지고 승승장구해서 승진이 되는 사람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가 꼭 팔자라기보다는 또 또는 자기 머리가 좋아서 시험을 잘 봐서 점수를 따야 되는데 여기저기 다니면서 높은 점수를 따야지만 올라가거든요. 그 점수를 못 따고 맨날 시험에서 낙오되는 거예요. <laughs> 점수를 못 따서 못 올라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도 있고 그 여러 가지가 복합해서 위까지 올라가야 돼.
음, 맞아요.
그래요.
그래서 거기서도 또 모이면은 그 사람들끼리 또 시험을 봐가지고 또 떨어지고 또 올라가서 또 그 사람끼리 시험 봐서 또 이런 여러 가지를 거치기 때문에 꼭 팔자는 아니라고 봐요. 노력.
시험은 또 인- 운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이제 이종 오빠가 서울법대를 나오셨는데 들어갈 때는 거의 탑으로 들어갔어요. 공부도 잘했어요. 학교 사 년 다닐 때 다 잘했어. 근데 사법고시만 치면 떨어지는 거는 뭔가.
아,
아니 실력도 딴 사람보다 괜찮았어요. 다 졸업도 그렇게 하고 잘했는데 이상한 시험을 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포기를 하고 했는데 그, 그 오빠만 보면 참 이상하거든요.
시험운이 없는 거야? <laughs>
우린 분명히 될 줄 알았다고요. 근데 그 오빠는 몇 년은 안 해서 두 번만 딱 하고는 포기 딱 하더라고.
음,
해서 말았는데 왜 안 되느냐 이거지. 지금 다른 사람 그 동기들이 된 사람보다 공부를 더 잘했다고요. 학교 성적은 더 좋다고요.
음.
그거 보면 시험 운이 진짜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왜 우리 일, 이 등 하던 애가 시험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
아, 예.
왜 우리 고등 중학교 때 고등학교 갈 때, 어, 그죠?
맞아요. 아니, 옛날엔 그걸 믿었지. 시험 운도 믿고.
대학교도 떨어지고.
응, 그럼.
그게 그건 뭔지.
응, 맞- 맞아요.
그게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마음 먹기에 달려 있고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응, 맞아요.
이렇게 생각하면 이렇고
음,
아니 근데 그 애가 전교에서 일 등 했다고요.
저렇게 생각하면 저렇고. 그니 그러니까 일 등 한 것은데 공부 방향이 틀렸다거나 어 내가 공부한 것이 시험에 안 나왔거나
예, 예. 맞아요.
근데 학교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럴 수 있는 거죠.
성적은 월등하게 좋았는데 이상하게 입시 보면 떨어진 애가
음,
어,
있거든요.
저는 시험 시험 말씀하셨는데 팔자 뭐 그 팔자 뭐 운도 있을 수가 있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 내가 공부를 열심히 다 열심히 하죠. 그 시험을 보러 가는데 대부분은 이제 열심히 이 그냥 학력고사나 이런 거는
그렇죠.
네.
또 다르지만 어떤 거를 아까 승진하고 위해서 뭐 이렇게 근데 열심히 공부하는데 떨어지는 사람이 있고 붙는 사람이 있고 뭐
음. 그렇죠.
그렇죠.
어떤 사람은 야 시험이 너무 어려워 그런데 어떤 사람은 너무 쉬워라고 얘기하는 거는 내가 공부한 게 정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다 나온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게 정말 운이 좋게
어.
응.
어.
내가 공부한 게 나는 나는
또 운이야.
운이?
백 페이지 책에서 중간에 한 열 페이지밖에 안 봤는데 거기서만
네.
그게 나온 거야.
딱 나온 거고 어떤 사람은 앞에만 열심히 공부해도 뒤에만 전체를 다 열심히 했는데
예,
안 나왔어.
뭐, 뭐 모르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이 안 나는 거고 뭐 이- 이런 거 같아요.
또 생각이 안 날 수도 있고.
그래서 시험은 내가 아는 게 나오면은 쉬운 거고 내가 모르면은 <laughs> 어려운 거고 그러면은 떨어지는 거고 그게 이제 그런 걸 다 이제 운이나 팔자 아유 내가 아니다 이렇게 돌리는 것 같아요.
예, 돌리는 거지. 예.
그런 거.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주사위 던져갖고 맞는 거.
네.
그거는 운인가요? <laughs>
아니요, 시험 잘 보는 사람이 있어요.
어,
아,
복골복이에요.
저는 복불복.
복골복.
네, 그 시험은 사지선다형 찍는 그걸 얘기하는 거고, 고차원으로 올라갈수록 예, 쓰는 거, 종합적인 사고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논술이나 이런 거 쓰는 능력은 보면은 벌써 그 글 쓴 안에 그 사람의 이게 다
<laughs> 어, 논문. <laughs>
다들 예.
들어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지선다형으로 답만 맞추는 기술하고는 또 다르기 때문에 요즘 시험은 어느 정도는 다 그 사람의 실력이 다 나온다고
그렇죠. 반영이 되지.
그렇죠.
합니다.
무조건 실력이 있어야 돼.
<laughs> 옛날에 사지선다형 시험이 그런 거고.
지금은 마음을 캐는 거잖아.
그럼요.
<laughs>
근데 모르는 것이 내가 어렸을 때 이제 그 그런 걸 우리, 저희 어머니도 그런 거 한 번도 안 봤어요.
음,
잘 안 보세요.
음,
음.
스님이 지나가다가 집에 들어와서 시주를 하니까
음,
처자가 참 복스럽게 생겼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유심히 보더니 혼자서 넋두리처럼 드러나요.
음,
이렇게 뭐라고 이렇게 보더니 초년 고생을 해야 되겠고 또 뭐 또 부모 유산이 없고 객지 생활을 해야 되고 또 중말년이 되면은 무량 대복을 누리고 살 팔자래요.
음.
<laughs>
그런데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게 무량 대복인가 봐요. 지금 그렇게. <laughs> 근데 그게 그때 내가 어려운 시절에 그걸 봐서 그런지 그게 맞아 들어왔어요.
대복이죠. <laughs> 예.
지금까지. 객지 생활했고 초년 고생했고 또 부모 유산도 못 받았어요. 그때는 시집 갈 당시였는데 부모 유산이 많이 있다고 그래서 시집을 왔거든요. 그게 다 어디로 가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도 없이 시작했어요. 맨발로. 이게 그게 다 맞아서 들어왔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딱 살아보고는 아, 지금 내가 사는 게 무량 대복을 누리고 있는 거야. 그게 딱딱 맞아왔거든. 근데 이제 그분도 진짜로 보고 알, 알아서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지 모르는 소리는 안 했겠죠.
어쩌다 맞췄는지.
근데 그게 그렇게 이제 앞으로 그렇게 되리라.
<laughs>
짐작을 하는 게 있잖아요, 사람이. 그냥 넌지시 던진 말이 딱 그렇게 맞아 떨어졌는지 그걸 지금도 알 수가 없어요.
음. 예.
<laughs>
아직도 아이러니해.
뭐 저는 큰일이네.
<laughs> 아니.
그게 이루어지면 큰일인데요. <laughs> 누가 저도
뭐, 뭐 잘못.
점수. 에,
몇 번 이제 어렸을 때 이제 뭐, 뭐 이렇게 본다고 하는 사람들한테 한두 번 봤는데요. 저한테 이제 사람이 크게 복이 세 개가 있대요. 공부복, 돈복, 그다음에 수명복 이렇게 세 가지 복이 있는데
음, 음.
크게. 어.
예, 두 복은 아주 크게 태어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는 공부복인데 공부복은 뭐 늦게까지 계속 공부를 한다 그래서 정말 늦게까지 대학원 공부하고 그랬었는데 두 번째는 이제 돈복인데 돈은 많이 벌지는 못하는데 끊이지 않고는 계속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예.
어머, 그거 수명복
예, 그래서 끊이지 않고 돈이 있는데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laughs> 수명복은 그렇게 길지 않고 그냥 그냥 적당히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보통이야.
그래서 뭐 그거는 좋긴 한데 요즘에 와서는 또 그게 뭐 백오십 세 뭐 이렇게 저희 때 저한테
아, 좋은 건데. 아우,
늘어나서 달라졌어.
그렇게 산다고 그러니까 저한테 산다 그러니까
<laughs> 예.
아,
야 이게 수명복이 복이네 그게.
복이 복이 아니야, 그거는.
그죠?
<laughs>
아니요, 복이, 저는 복이잖아요.
아니,
빨리 이게 없다니까, 복이 없다니까, 거기에 복이 없다니까,
그쵸, 그쵸. 예.
아,
보통이면은 복이 있는 거죠.
보통이라니까 복인 거죠.
예.
그러면 이제 그러면 백 살까지밖에 못 살겠네.
아니 백 세까지도
아이고,
어쩔까?
아이고.
큰일 났네.
<laughs> 백 살도.
아니 백 세까지도 건강하게 내가 이래 생활하면서 사시는 거는 복이지만 가령 병원에 누워가 아무것도 모르고 누워가 있어가 백 세까지 살면 그게 무슨
네,
그거는
복이에요? 그건 아닌
그쵸.
진짜 큰, 아,
음.
것 같아. 그죠?
예.
예.
그건 수명복이 아니에요.
어.
어, 의료 혜택을 받는 거지.
네, 그거는 아니지.
<laughs>
의료, 의료죠, 의료.
아니, 근데 그렇게,
의료 지원.
예.
<laughs>
그렇게 따지면 옛날에는 평균 수명이 뭐 한 육십인만 해도
그거는 돈복 아닌가, 돈복.
예, 봤죠?
아주 오래 장수했다고 하거든요.
그럼. 음.
지금은 여자는 구십 세까지 살지 않으면 그거는 일찍 요절하는 겁니다.
음.
<laughs>
아.
요절. 그 정도의 세대가 왔으니 사실은 이게 사주팔자가 이제 맞지 않는 세대가
음,
네,
온 게 아닌가.
그렇네.
그래요.
지금 세상이 어느 세상인데.
맞아. 어느 세상에
<laughs>
천수.
사주팔자가 있어요. 그런 거
예.
예, 저는 팔자고 복이고 뭐고 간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부지런히 살고 열심히 살고 항상 정직하게 살고 하는 게 복인 것 같아.
없어요. <laughs>
예.
팔자고 복인 것
예.
네.
같아.
다
그렇죠.
예.
마음이야.
돈이라는 게 내가 쓸 만큼 있어. 그 마음에 달려 있다고 봐요.
그럼요.
맞아요.
내가 돈이 많다고 마음이 편한 것도 아니잖아요.
예.
지금 제가 이제 그거 저 형편을 보자면 막 밥 먹고 살 정도 남한테 꿀 안 가고
네.
맞아요.
내 것 갖고 내가 먹으면서 내가 죽을 때까지 막 어, 평탄하게 살아가겠다. 이게 복이고 그게 <laughs> 돈의 복도 많은 것도 아닌가?
그게 제일 큰 복이죠.
그런
그럼.
그래요.
아니, 그래서
생각 좋은 생각이
네.
마음먹기 달렸다는 거예요.
그래요. 행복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대요.
그게 달렸어.
예. 그래서 내 발로 걸어다닐 게 행복, 행복하고.
막, 어, 이 나이에.
내가, 제가 어제, 어제 좀 무릎이 아팠다, 아프다
어?
네.
그랬잖아요. 그게 이게 감사가 팍 나오더라고요.
<laughs> 네.
예.
마음대로 뜻대로 안 되는 것이 삶이지만 행복은 어디에 따로 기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음,
그죠?
네.
네.
네. 최선을 다해 살고 자기가 만족한다면 그것이 바로 행복이죠.
예, 바로 갑니다.
네. 주어진 환경 속에서 스스로 행복을 만들어 즐겁게 사시기 바라면서 우리 물러갑시다.
네. 네.
네.
네.
네.
자, 여러분 건강하세요. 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